내가 포근하게 해줄게, 포근. 모두 모두 포근해져라, 포근. 아? 자, 여기엔 보석 속 친구들이 있을까, 포근? 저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, 포근. <laughs> 아? 와! 보석 속 친구들이잖아, 포근. 내가 포근하게 해줄게, 포근. 모두 모두 포근해져라, 포근. <laughs> 아? 아? 우와! 털실로 된 친구네, 포근. 아유, 딱딱한 건 정말 위험해, 포근. 포근하게 만들어줘야지.
음, 아니야, 내가 안 먹었어. 어, 어? 웬 목도리가? 어? 왜 다 털실로 바뀌어 있지? 어? 쟤는 포근핑? 으아! 설마 포근핑이 하츄핑을!
<laughs> 아? 일어났네? 마음에 들어, 포근?
예, 포근핑! 왜 하츄핑을 털실로 만들어버린 거야, 미떠!
어? 어, 아니야! 내가 안 했어, 포근!
당장 하츄핑을 원래대로 돌려놔, 미떠! 하츄핑! 정신 차려!
아? 우와! 뜨개질하고 있네? 나도 같이 하고 싶어, 포근.
음?
같이 뜨개질하고 싶은데 또 화내면 어쩌지, 포근.
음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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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누구니?
나, 나? 나는 포근핑이야, 포근.
안녕, 난 마야라고 해. 어? 뜨개질 좋아하니? 같이 할래?
응, 같이 할래, 포근.
포근핑, 잠깐만 여기 있어. 포근핑, 여기 숨어 있었구나.
이번엔 절대 안 놓칠 거야, 미떠!
하츄핑을 되돌려줘, 방글! 아, 아, 내가 안 했어, 포근!
거기서는 못해!
아, 다들 나한테 왜 이래, 포근!